오늘 말씀은 자먼 31장입니다. 르무엘 왕이 말씀하신 바, 곧 그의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자먼이라. 사실, 르무엘 왕이라는 인물은 성경에 딱히 나오진 않는 것 같아요. 어, 다만, 뭐, 이제 히브리어로 그 이름이 이제 하나님께 헌신된 자, 이런 의미라서 어떤 이상적인 인물로 그냥 어, 왕이라면 이렇게 해야 된다. 이상적인 하나님께 헌신된 왕이라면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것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약간 뭐랄까 그래, 닉네임, 다른 이름 뭐 이런 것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이 루무엘 왕이라는 인물의 어머니가 그 왕을 훈계하는 그 훈계의 자원입니다. 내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내 태에서 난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서원대로 얻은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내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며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을 행하지 말지어다. 르무에라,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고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며 독주를 찾는 것이 주권자들에게 마땅하지 않도다. 술을 마시다가 법을 잊어버리고 모든 곤고한 자들의 송사를 굽게할까 두려우니라. 독주는 죽게 된 자에게, 포도주는 마음에 근심하는 자에게 줄지어다. 그는 마시고 자기의 빈곤한 것을 잊어버리겠고 다시 자기의 고통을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술을 금하는 이유에 대해서 특히 왕의 자리, 어떤 권력자의 자리, 누군가를 재판하고 다스려야 되는 이런 자리에 있는 사람에게는 술이 적합하지 않다라는 거죠. 법을 잊어버리고 어, 편파적인 판결이나 이런 것들을 내릴 수 있다는 거죠. 지금도 사실 어려운 현실 가운데 있고, 어, 대통령에 대해서 가장 큰 흠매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정말 국정을 돌보지 않고 늘 술에 취해 살고 있다. 사실은 이런 부분이 있는데, 이자삼 31장에서는 다스리는 주권자는 술을 가까이 하지 말아라. 그렇게 얘기하면서 그 이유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얘기하고 술은 정말 어려운 사람, 마음이 힘든 사람들에게만 주고 그들이 자기 고통을 잠시 잊을 수 있게 하는 일에만 쓰고 너는 그러지 말아라라고 이야기합니다.너는 말 못하는 자와 모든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너는 입을 열어 공의로 재판하여 고 곤고한 자와 공핍한 자를 신원할지니라. 그런 것에 빠져 지내지 말고 여자를 탐하거나 술을 탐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자기 억울함을 다 표현하지 못하는 자들을 재판하여서 그 억울함을 풀어주고 공의를 회복하는 일을 넌 해야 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그런 자의 남편의 마음은 그를 믿나니? 산업이 핍절하지 아니하겠으며, 그런 자는 살아있는 동안에 그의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는 양털과 삶을 구하여 부지런히 손으로 일하며, 상인의 배와 같아서 먼데서 양식을 가져오며, 밤이 새기 전에 일어나서 자기 집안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어주며, 여종들에게 일을 정하여 맡기며, 밭을 살펴보고 사며 자기의 손으로 번 것을 가지고 포도원을 일구며, 힘 있게 허리를 묶으며 자기의 팔을 강하게 하며 자기의 장사가 잘 되는 줄을 깨닫고 밤에 등불을 끄지 아니하며 손으로 손뭉치를 들고 손가락으로 가락을 잡으며 그는 곤고한 자에게 손을 펴며 공핍한자를 위하여 손을 내미며 자기 집 사람들은 다 홍색옷을 입었으므로 눈이 와도 그는 자기 집 사람들을 위하여 염려하지 아니하며 그는 자기를 위하여 아름다운 이불을 지으며 세마포와 자색옷을 입으며 그의 남편은 그 땅의 장로들과 함께 성문에 앉으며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며 그는 배로 옷을 지어 팔며 띠를 만들어 상인들에게 맡기며 능력과 존귀로 옷을 삼고 후일에 웃으며 입을 열어 지혜를 베풀며 그의 혀로 이내의 법을 말하며 자기의 집안일을 보살피고 게을리 얻은 양식을 먹지 아니하나니 그의 자식들은 일어나 감사하며 그의 남편은 칭찬하기를 덕행 있는 여자가 많으나 그대는 모든 여자보다 뛰어나다 하느니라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받을 것이라 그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 여러 가지 그러니까 현숙한 아내에 대한 여러 가지 일들이 나오는데 뭐 부지런하고 집안을 잘 돌보고 남편을 잘 돕고 잘 주변 사람들을 돕 자기의 모든 가게에 일어나 이런 것들을 열심히 하는 그런 여인이 있는데 이런 덕행이 있는 것에그 근본의 밑바탕이 뭐가 있냐면 그 외모나 어떤 다른 것에 아름다움이 아니라 그 마음의 여와를 경외하는 여자이기 때문에 이런 삶의 모습이 나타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로써 잠원을 마무리하고 예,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